드라마델리입니다. 세번째결혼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왕제국의 정신나간 행보에 이제 윤여사가 나서기로 했네요. 하지만 윤여사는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이 모든 게 왕제국 때문입니다. 왕제국은 김 실장을 시켜 왕유한을 잡아오라고 했었죠. 김 실장은 왕제국의 페이퍼 컴퍼니 자료를 주겠다면서 왕유한은 유인했었고요. 결국 김 실장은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은인 왕유한을 데리고 와서는 죽음에 이르도록 만들고 말았네요. 김 실장이 왕유한을 감금하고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정다정은 왕유한이 있는 곳을 알아내기 위해 일부러 먹잇감이 돼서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결국 두 사람은 김 실장 일당에게 잡히고 말았죠. 보고를 받은 왕제국은 정다정까지 함께 죽이면 되겠다면서 좋아했고요. 한때 정다정을 좋아했다더니 이젠 죽이게 돼서 좋아하는 왕제국이라니요. 세번째결혼 드라마는 이제 곧 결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단 5회가 방송되고 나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 건데요. 이제까지 당하기만 하고 살아온 주인공 두 사람에게 이렇게 또 시련이 생기게 되었네요. 이제부터 시원한 복수가 이어지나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런 상황, 폐차장씬에서 두 주인공이 함께 등장하면서 너무도 힘든 장면들을 연출하고 있어 계속 고구마 먹은 기분으로 답답하기까지 했었네요. 아무리 왕제국이 무서운 존재라고는 하지만 폐차하는 기계에 왕유한과 정다정 두 사람을 넣고 기계로 차를 부수는 장면이라니요. 그것은 보는 사람들 모두에게 끔찍한 공포를 느끼게 했습니다. 물론 실제 상황이 아니라 드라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자동차 안에는 아무도 없다는 걸 시청자들은 알고 있었죠. 그리고 드라마 내용상으로도 왕유한과 정다정을 극적으로 구하게 된다는 걸 우리는 모두 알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양집사와 민혜일의 도움으로 두 사람을 구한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안에 있을 것으로 상상하게 만드는 장면의 연출이었네요. 시청자분들 입장을 생각하면 저녁 시간대에 가족들이 밥상을 놓고 앉아 식사를 하는 순간일 수도 있는데요. 작가를 비롯해 제작진들이 너무도 무신경하게 드라마를 만들어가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네요.
물론 빠르게 달려온 해일과 고비서 그리고 양집사가 고마운 건 사실이지만 그 이전까지의 상황이 너무도 처참해서 시청하는 게 너무도 불편했다는 이야기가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결말로 가까이 다가가면서는 이제는 좀 주인공들을 괴롭히지 말고 재미있게 잘 살아가는 이야기가 그려졌으면 기대를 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모든 기대는 어긋나 버렸네요. 물론 최종 마지막 결론은 왕유한과 정다정이 결혼식을 올리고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될 것으로 우리 모두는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폐차장 씨는 정말 너무 안일하게 세팅한 게 아닌가 걱정이 되네요. TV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이 장년층뿐 아니라 청소년층도 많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왕유한과 정다정은 무사히 살아났습니다. 그건 너무도 다행한 일인데요. 황당한 영화도 아니고 폐차에 갇혀 기계 속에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 건 사실 너무 무리가 있는 설정이 아닌가 우려가 됩니다. 지금까지 130회가 가깝도록 드라마가 진행되는 동안 가장 고통받았던 인물은 정다정이죠. 그리고 왕유한은 자신의 아버지 죽음 때문에 왕제국으로부터 드림식품을 되가져오려고 죽기 살기 애를 쓴 인물인데요. 마지막 회가 가깝도록 두 사람에게 시련이 계속되고 있으니 악인들과 선한 사람들이 주객이 전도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마치 왕유한과 정다정이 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두 주인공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는 악인들은 아주 재미있게 살아가는 장면이 요즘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정말 웃기지도 않는 에피소드가 있었죠. 백상철 뻐꾸기가 왜 등장을 해서 안나와 짝짝꿍이 된 건지도 아무리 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백상철은 뜬금없이 뻐꾸기 소리를 내면서 안나와 접선을 합니다. 윤여사에게 들킬까봐 신발까지 방으로 들고 들어와서는 침대 옆에 숨는 모습까지 연우를 했는데요. 이런 모습들은 정말 눈살을 찌푸리게 할 수밖에 없는 보기 싫은 장면이었네요. 백상철이야 워낙 말도 안 되는 멘탈로 시청자들에게 밉상이 된 지 오래지만 백상철 때문에 안나까지 이상한 캐릭터가 되는 건 아닌지 조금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더 황당한 건 가면놀이하고 있는 천혜자입니다. 세번째결혼 드라마를 아끼면서 보고 있는 시청자들을 놀리는 것도 아니고 복면 여왕 어쩌고 하면서 천혜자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은 민망하기 그지없는 일이었네요. 코믹함을 넣어서 재미있게 하려는 노력이라기보단 그냥 마구잡이로 시간을 때우려고 배우들에게 역할을 만든 것으로 밖에는 보이지 않는데요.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건 시원한 사이다 맛 복수입니다. 이제까지 정다정이 어려서부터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며 살아왔는지 우리 시청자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정다정과 왕유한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걸 기대하며 마지막까지 지켜보는 중이고요. 하지만 작가와 제작진의 생각은 달랐나 보네요. 마지막 순간까지 엄청난 위기가 오고 그 위기를 주인공들이 어떻게 피하는지 아슬아슬한 스릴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드라마 100회가 훌쩍 넘도록 애정을 가지고 시청해왔던 시청자 입장에서는 안타깝기 짝이 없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윤여사가 나서서 일을 처리할 생각이었다면 벌써부터 나섰어야 했던 거죠. 정다정이 자신의 손녀라는 걸 아는 순간부터 왕제국의 그 못된 짓을 처단을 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어쨌든 윤여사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네요. 왕유한과 정다정을 극적으로 구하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복수가 시작이 되지 않을까 또 기대를 하게 되는 순간인데요. 하지만 진짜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은 왕지훈입니다. 왕지훈은 왕제국의 아들이지만 결정적으로 왕제국을 처단하게 될 인물인데요. 왕지훈은 왕유한의 자동차를 타게 되면서 양쪽 다리를 모두 못 쓰게 되는 큰 사고를 당했었죠. 왕제국이 왕유한을 죽이려고 그랬었다는 걸 왕유한으로부터 듣게 되면서 왕지훈은 그게 사실인지를 모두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었죠. 25년 전 죽은 왕유한의 아버지 역시 왕제국이 죽였던 거죠. 그리고 왕제국은 드림식품을 가로챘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죠. 왕제국은 고은재분을 헐값에 사들이기 위해 신덕수를 감옥에 보내고 강만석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고은재분에 불을 지르기까지 했던 건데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왕지훈은 왕제국의 아버지지만 자신이 나서서 아버지 왕제국을 법의 심판대에 올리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자신이 그 일을 함으로 인해 왕제국에게 진짜 천벌이 내려지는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에 의해서 감옥으로 가게 되는 아버지의 입장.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사실 왕제국이 지은 죄를 생각하면 이 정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왕지훈은 자신의 아버지이긴 하지만 지은 죄를 모두 용서받기 위해 자신이 나서서 그 일을 하게 되겠네요. 그게 아버지의 죗값을 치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고 말이죠.
왕제국 같은 아버지가 어떻게 왕지훈 같은 훌륭한 아들을 두었나 싶기도 한데요. 왕지훈 역시 사실 잘못된 인생을 살았었죠. 송이를 차로 치게 된 그 일 때문에 이제 와서 잘못을 깨닫고 새로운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인데요. 빨리 강세랑과 천혜자, 그리고 백상철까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법의 심판을 받으면 좋겠네요. 무엇보다 고생한 왕유한과 정다정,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이 빨리 이루어지면 좋겠네요. 제작진은 정다정과 왕유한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는 모습 꼭 보여주시고 막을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